음.
자기의 방이 있는 거예요, 그러면? 본인의?
이게 주택으로 갔어요, 저희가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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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파트에 살다가. 그래서 좀 조금 개인 공간이 있- 있어요. 저희는 이 층, 부모님 일 층.
아,
음, 한번 놀러 오세요.
아, 놀러.
<laughs> 놀러 오세요.
어,
아, flirting이죠.
아, 집으로 놀러 오세요, 세다.
아, 집에 놀러 오라.
집 flirting 했죠.
바로 상견례죠.
네.
아,
아, 부모님 계시고.
한번 놀러 오세요.
아, 놀러.
<laughs> 놀러 오세요.
어, 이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.
한번 놀러 오세요. <laughs> 진심.
음, 아우, 알겠습니다.
네, 어차피 부산 계시고.
아, 예, 가까운 곳에 있죠.
음.
예, 알겠습니다. 한번
음.
가려면 큰 맘 먹고 한번 제가.
큰 마음 먹고?
예, 음, 음,
어. 너무 큰 마음 먹으면 이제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돼요.
그죠, 그러게요.
음.
예. 음, 이제 어떻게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분명히 먼저 오라고 하셨어요.
<laughs> 어.
<laughs>
사실 보통 여자분들이 집에 놀러 오세요라는 얘기 잘 안 하잖아요.
안 하지.
어, 그거 쉽지 않죠.